안녕하십니까? 예성교회 김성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회란 무엇인가 세 번째 시간으로 구약성경 토라 이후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기간 동안 교회 공동체 교훈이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를 새 지도자로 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을 남북으로 정복하였습니다. 그것은 예슈아, 예수님이 정복하시는 것에 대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여호수아 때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에는 공동체 정신이 남아 있었습니다. 동쪽 지파들은 이미 땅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서쪽으로 건너가 다른 지파들을 돕고 귀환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하여 점점 쇠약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 땅 우상과 타협합니다. 그것은 세상의 이기주의와 탐욕과 모든 악한 사상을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열두 번도 넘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다시 구원받는 역사를 반복합니다. 그들이 헛된 자부심으로 자만하였지만 사실은 부끄러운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의 주인공은 이스라엘이 그렇게도 멸시했던 천한 라합과 그리고 모압 여인 룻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잘 대접하고 섬기고 선행을 함으로써 구원받고 그리고 주님의 메시아의 계보에 오르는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은 위선자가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매 맺는 자입니다. 주전 천오십 년 이스라엘은 사울 왕을 초대왕으로 삼음으로써 다른 나라들처럼 번듯한 왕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번듯해진 것은 그들의 속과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것이 그들을 더 곰게 하고 부패하게 하고 쇠락하게 했습니다. 왕국기는 세 가지 시각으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왕들을 중심으로 한 왕조실록, 그리고 선지자와 백성들, 하나님의 시각으로 쓴 선지서, 그리고 기타 지혜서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구분을 뛰어넘어 성경은 두 가지 대조를 우리에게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악인과 선인, 어둠과 빛입니다. 브닌나와 한나, 홉니 비느하스와 사무엘, 사울 솔로몬 왕과 다윗 왕, 그러한 대조들이 우리에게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 세상 나라는 악한 왕들이 속이고 착취하고 죽이는 것이요, 하나님 나라는 선한 왕, 선한 목자, 참된 목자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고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고 그리하여 그들 가운데 참 기쁨과 하나됨과 그리고 행복이 있는 곳입니다. 악한 나라는 악령이 지배합니다. 요엘의 표현으로 군대 귀신입니다. 그 마음이 돌처럼 딱딱한 완고한 마음입니다. 불의와 탐욕과 위선이 가득합니다. 거짓 평화와 거짓 민족주의와 거짓 예배로 사람들을 속입니다. 말씀을 왜곡하여 거짓말합니다. 그것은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습니다. 사망의 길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는 곳은 온갖 좋은 것이 넘칩니다. 선한 가치들이 넘칩니다. 그것이 곡식과 새 포도주처럼 기름처럼 넘칩니다. 정의와 자비, 신실과 겸손, 인내와 온유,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을 뜨겁게 사랑하며 서로 하나가 됩니다. 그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포로된 자가 자가 자유를 얻습니다. 가난한 자가 복음을 듣습니다. 억울한 자가 시원케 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변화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때의 참된 주인공은 역시 의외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헛된 자만심에 빠진 그들이 아니요, 바로 신실하게 언약을 지킨 레갑 족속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불편하지만 힘들지만 이웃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그 삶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주인공의 모습입니다. 또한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감사의 제목으로 여기고 세상 것은 없어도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그것으로는 크게 좌우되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욥처럼 인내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처럼 좁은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하늘에 참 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빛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다수는 그와 같지 않았고, 그러므로 마침내 그들은 주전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다수가 포로로 끌려갑니다. 타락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때에 다니엘서, 에스겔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회개를 촉구하시고 교만하지 말고 겸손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교만했을 때에 패망했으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했을 때에 떨어졌으며 벨사살 왕이 교만했을 때에 하루아침에 망했습니다. 그러나 겸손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돌이키십니다. 다니엘이 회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것을 깨닫고 정의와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을 시행할 때에 다시 그를 높이시고 그의 나라를 견고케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 되심을 믿으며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음식의 교훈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니엘의 왕의 진리의 교훈입니다. 그는 이방의 음식을 거절하여 자신을 깨끗하게 지켰습니다. 그것은 음식이 아닌 세상의 악한 사상을 말합니다. 만약에 그것이 음식이었다면 신약시대의 베드로가 보자기의 음식을 거절한 것을 하나님이 칭찬하셨겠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음식이 아니라 세상의 악한 사상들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지 말라. 분명하게 거부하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교훈은 우리가 영적 승리, 최후 승리자가 되자는 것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서 건지심을 받았습니다마는 신약시대의 요한계시록의 버가모 교회의 안디바 성도는 전승에 따르면 화형에 처해지는 순교를 당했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건지심을 받았지만 신약시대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콜로세움에서 사자의 먹이로 순교하였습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의 육신은 죽이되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양심은 죽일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육신과 영혼까지 지옥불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라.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진리의 길을 걸어가라는 말씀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살리실 때가 옵니다. 성령을 부으시고 그들의 마른 뼈가 군대되게 하시고 그들의 고토로 돌아가게 하시고 분열된 두 막대기가 하나가 되게 하시고 성전에서 생명수처럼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죽은 땅 광야에 생명나무가 다시 자라게 하시고 죽은 바다 사해에 다시 생명이 자라게 하십니다. 이러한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의의 길, 진리의 길을 끝까지 가며 다른 사람들에게 진리를 선포하는 그 사람이 참 지혜 있는 자요. 그 사람은 궁창의 빛과 같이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환의 때가 옵니다. 해방의 때가 왔습니다. 그때인 주전 오백 년을 전후한 시기는 역사상으로 참으로 특이한 시대였습니다. 세계적인 사상과 종교가 동시다발적으로 그때 탄생했습니다. 그 전에 제국들 간의 그 치열한 전쟁과 잔인함 속에서 사람들이 본질적인 가치와 정의와 자비와 인과 또 인간 존중의 모든 사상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만물의 본질을 주의 로고스, 피타고라스의 수, 짜라투스트라의 불, 석가모니의 불교, 공자의 유교, 이스라엘의 유대교, 이 모든 세계적인 사상 종교들이 거의 동시에 탄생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귀환하여서 제이 차 성전 스룹바벨 성전을 짓습니다. 학개는 그것을 독려합니다. 또한 에스더는 핍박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나섭니다. 또한 느헤미야는 자신의 기득권을 버리고 저 변방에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고 그리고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들과 싸우고 간첩을 색출하고 부패한 기득권층을 전부 개혁시킵니다. 에스라는 언약을 갱신하고 율법을 준수하는 운동을 벌입니다. 이 모든 것은 무너진 정신문화의 재건을 의미합니다. 공동체를 다시 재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유다는 다시 부패하여서 말라기 선지자에 따르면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그러한 수준으로 타락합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약한 존재요. 세상의 것은, 세상의 제도와 나라는 얼마나 무기력한 것인지, 의지할 수 없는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말라기는 그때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진정한 나라를 우리에게 주실 그 구원자를 기다립니다. 그것은 의로운 해가 떠오르는 것과 같아서 악인들은 용광로 불처럼 태워버리실 것이요, 의인들은 치료하는 광선으로 치료하시는 그러한 빛입니다. 중간기에는 성경에 언급이 없습니다. 주전 삼백 년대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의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여전히 페르시아의 식민지, 그리스 헬라의 식민지, 로마의 식민지로 전전긍긍하며 내부의 권력자들의 지배층의 부패와 타락 속에 정치, 경제, 문화 모든 것이 타락한 암울한 사회였습니다. 사람들은 그 가운데 신음하고 고통하며 진정한 나라를 이루어 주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빛으로 다가오시는 그것을 소망하며 기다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 앞에 이러한 기대와 소망으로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교회란 무엇인가? 세 번째 시간, 구약성경 토라 이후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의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잠깐 반짝했다가 타락하였으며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으며 다시 회복되었다가 금방 다시 타락했는지를 함께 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약 성경을 통하여 이 세상의 것을 초월한 그 하나님의 나라, 교회 공동체, 그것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빛과 진리와 행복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